여기는 대지가 백삼 평이 있고 전이 이천오백삼십삼 평이고 임야가 천삼백오십 평입니다. 저쪽 이제 끝쪽 소나무 있는 쪽이 임야고요. 요쪽 바로 앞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진입로는 어, 사용 승낙을 받아서 마을안길 사업으로 했는 거기 때문에 건축이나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전체적인 땅들이고요. 전기, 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요런 쪽은 이제 뭐 전원단지 개발이나 뭐 휴양시설, 연수원, 캠핑장, 요양시설, 종교시설로도 괜찮아요. 요런 데는 예, 조용한 곳이라 어, 이렇게 뭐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좀 포근하고 요런 맛이 있어서 종교시설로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그 농막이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도 뭐 다들 영농을 하고 계십니다. 전체 다. 이제 이쪽이 어, 농막이고요. 수도는 이게 지하수죠, 지하수. 참고로 이쪽 안쪽에 맹지가 한 팔백 평 정도 있는데 그것도 어, 매입이 가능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 마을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어, 연곡천이 앞에 흐르고 있고 뭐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 이쪽 아래 동네 내려가면 평당 뭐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이 땅은 좀 저렴하게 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세한 사항은 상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